오늘은 공시지가 기준 감정평가법과 거래사례비교법을 비교하겠습니다. 거래사례비교법은 어떻게 구하느냐? 거래사례의 시점 수정, 사정보정, 지역요인 비교, 개별 요인 비교 이렇게 해서 이 공식에 의해서 구하게 되고요. 공시지가 기준 감정평가법에는 표준지의 공시지가에다가 시점 수정, 사정보정, 지역요인, 개별 요인, 기타 요인을 곱해서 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거래사례비교법은 거래사례와 그 다음에 내가 감정할 부동산을 직접 비교하는 것입니다. 즉, 여기에 거래사례가 있고 여기에 감정할 대상 부동산이 있으면은 이 두 개의 부동산을 직접 비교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비교하느냐? 개별 요인, 그 다음에 지역 요인, 사정보정 이런 것들을 직접 비교하는 것이죠. 이게 거래, 이게 어, 대상 부동산. 그러면 공시지가 기준 감정평가법은 어떻게 하느냐? 우선 내가 감정할 부동산이 있고 이거를 대상 부동산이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표준지가 나타납니다. 예, 법에서 표준지를 기준으로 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있는 것처럼. 그래서 표준지와 대상 부동산을 우선 상호 비교를 합니다. 이렇게 비교 내용은 뭐냐? 여기 있는 것처럼 개별 요인, 그 다음에 지역 요인, 이런 요인들을 서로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 표준지예요. 이 비교가 끝나면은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되느냐? 여기에 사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례 부동산 또는 평가 선례 부동산을 이 표준지와 이 차적으로 서로 비교하게 됩니다.
그럼 왜 어, 표준지와 어, 사례를 비교하느냐? 그거는 바로 여기 기타 요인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에 그 여기서 비교할 내용들은 뭐냐? 여기 있는 것처럼 시점 수정, 사정 보정, 개별 요인 비교, 그 다음에 지역 요인 비교, 이런 것들을 서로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 이렇게 비교를 해서 이 표준지의 가격을 산출합니다. 그 산출한 가격을 여기 비교 표준지에 시점 수정을 가해서 여기 있는 공식처럼, 이 공식처럼 대입을 하면 여기에 A, 그 다음에 B에 대입을 하면은 기타 요인치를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기타 요인치를 이 공식에 삽입을 해서 어, 대입을 해서 어, 토지의 감정평가 금액을 어, 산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래사례비교법은 대상 부동산과 대상 부동산과 사례를 직접 비교하지만은 공시지가 기준에 의해서 하는 경우에는 이와 같이 절차가 우선 이 두 개를 비교하고 그 다음 또 이거와 이거를 비교하는 어, 또 다른 절차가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잘 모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일례로 어, 어떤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공식이 여기 공식이나 여기 공식이나 같으니까 서로 상계하면은 서로 상계하면은 어, 매매 사례 비교법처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감정평가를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공시지가 기준 감정평가법은 어, 일반적인 거래사례 비교법과는 어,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연구비 조성을 위한 수익사업 강의이므로 무단 복제를 금합니다.